많아서 그래서 길었던 사 장에서부터 이십육 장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회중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지켜야 될 많은 규례, 법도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다 일일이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그 길었던, 그래서 그 내용이 많았던 규례들을 마치시면서 마지막으로 십일조의 소산물, 땅의 소산물인 십일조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그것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에 관해서 한 번 더 이스라엘 회중들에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많은 규례와 율법, 율례와 법도 등을 마무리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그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땅의 소산물로 이스라엘 회중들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중에 첫째 해, 둘째 해, 그리고 세 번째 해에 내게 될 십일조에 관해서 특별히 언급을 하고 계신데, 그 십일조를 나그네와 고아 그리고 과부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마음껏 그것을 취할 수 있도록 해줘라 이렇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것을 주고 나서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들에게 그것을 주고 난 이후에 그들이 그것을 마음껏 먹고 마음껏 양을 취한 이후에 그들이 다시 이제 모든 생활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게 될 경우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쭉 이어져 나가게 해달라고 너희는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많았던, 그래서 길었던 이 규례들을 지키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 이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사 장에서부터 신명기 이십육 장까지 말씀은 이렇게 십일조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 내용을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가만히 압축하고 가만히 요약하고 거기서 중심되는 내용을 뽑아본다면 하나님께서 사 장에서부터 이십오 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육 장에서 말씀하시는 이 땅의 소산물인 십일조의 사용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하신 그 내용이 어떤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말씀해 주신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회중들에게 이 이십육 장을 통해서 두 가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데, 먼저는 땅의 소산물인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출애굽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것들은 다 내 것이다라고 이미 선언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먹고 마시는 것, 그들의 죽고 사는 문제, 그 모든 것들을 다 책임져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지만 실제적으로 그 가나안 땅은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것 같은 형식을 취하지만 가나안 땅 역시도 내게 속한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거기서도 십일조를 내라. 그런데 십일조를 내는 거는 내가 그 물질이 필요해서, 땅에 소산물이 필요해서, 내가 배가 고프니까 그것 가지고 많이 먹고 내가 그것 갖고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베풀기 위해서 십일조를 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 내 것인데 너희가 십일조를 내는 것은 요즘 말로 쉽게 말씀드리면 렌트비를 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너에게 맡겨주시고 너희가 그 땅을 알아서 잘 관리해서 땅에 풍족한 소산물을 내게 할 것인데 거기에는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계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이 땅의 소산물이 정말 풍족하구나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십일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십일조를 안 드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잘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부자가 된 거니까 이건 하나님하고 별개가 상관이 없어 라는 의미로 내가 고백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많이 벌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십일조를 그가 내는 것을 받아들이셨다고 하는 것은 아, 이 사람이 나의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권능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위기에서 구출해 주신다고 하는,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은 십일조를 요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십일조를 요구하시는 그 기변의 그 바닥에 깔려있는 사상, 하나님이 내 거니까 내놔라가 아닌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시기로 했던 그 땅, 지금까지는 너희들이 광야에 있지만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너희들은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그 약속의 땅에 너희들이 들어가게 될 것인데, 들어가게 되면 너희들의 믿음이 변치 않고 나 역시 너희들을 함께 너희들과 있으면서 너희들을 보호하고 너희들의 삶을 생사고락을 내가 너희들을 책임져 줄 것이야. 그러니까 십일조를 내도록 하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아니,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데 은혜라뇨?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라고 물으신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내가 어떻게 고백할 것이냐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라는 거예요. 그것을 첫 번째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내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고백이 보이는 고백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십일조다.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조 그러면 이것이 뭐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의 고백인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여인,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나는 마음속으로 충분히 사랑해, 얼마든지 사랑하는데 그것을 말로 하지 않고 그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상대방은 도대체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또 나를 사랑하면 얼마나 사랑하는지 전혀 알 수 없어요. 에이, 목사님, 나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말을 쑥스럽게 해요? 예, 그 말 틀린 말씀 아닙니다. 어르신들이 젊었을 때나 어렸을 때는 사랑한다라는 말을 고백하는 것을 훈련하지 않았기 때문에 힘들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찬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했던 적이 한두 번 있다고 한다면, 그런데 지금 그러한 고백이 내 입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내 신앙생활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잘 준행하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이것을 바깥으로 보여주실 때가 된 거라는 거죠. 아니, 목사님 예배를 잘 드리면 됐죠. 헌금을 잘 드리면 됐죠. 예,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십일조를 원하는 겁니다. 그것이 백일조가 됐든 오십일조가 됐든 자, 그것은 여러분들이 얼마를 드리는 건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여러분들과의 관계 속에서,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며 드리느냐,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드리느냐, 이거 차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제가 신명기서를 계속 쭉 이야기하면서 사 장에서부터 지난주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했던 이야기가 한 가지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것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드렸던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회중들의 신앙 공동체가 깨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내용을 수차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죽여라, 이런 사람을 벌해라, 이런 사람을 내쫓아라. 율례와 규례와 법도 속에 있는 하나님의 그 징벌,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징벌하고 때로는 많은 사람들을 징벌하였지만 그들을 다시 받아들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의 정신은 이스라엘 회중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신앙 공동체가 깨지기를 원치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는 조금 전에 여러분들에게 십일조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는 잣대다, 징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이 내 몸과 같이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신앙 공동체가 깨지지 않도록 하여라 라고 하는 것, 범죄한 사람이 있거든 그를 징계하라, 또는 그 사람을 죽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내용은 이스라엘 회중이라고 하는 신앙 공동체가 깨지지 않기를 바라는 입장에서 죄가 그 속에 들어와서 그들을 분열시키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그들이 분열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 않도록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회중 중에 때로는 진노하시고 때로는 은혜를 내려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잘 알고 잘 우리는 들어왔고 많이 그렇게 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회중을 사랑하시는 것 같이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내가 내 이웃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은 하였지만 과연 그것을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 하는 겁니다. 오늘 그것에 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은 십일조의 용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삼 년차 십일조를 가지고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라고 하는 그 부류의 사람들에게 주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베풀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마음껏 먹고 마시고 마음껏 취할 수 있도록 그것을 그들에게 주라고 이야기하셨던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가 이웃을 사랑하라. 너희가 밭에 있는서 난 그 땅의 소산물의 십일조, 세 번째 해에 십일조를 가지고 너희는 하나님께 그것을 드릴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특별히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는 그냥 일반적인 부류가 아니라 사회적인 약자를 일컫는 대표적인 그러한 계층, 계급 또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사회적으로 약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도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사회적인 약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많이 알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알고 있는 그것에 관해서 어디 가서 떠들면서 어디 가서 떠벌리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오늘 신명기 이십육 장에서 말씀하시는 신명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사회적, 약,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라라고 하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내 이웃에 있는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사회적인 약자를 배려하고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것으로 선한 행위를 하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이웃에게 보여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행하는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웃과 사랑하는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웃과 교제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그 이웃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 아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몸을 통해서 운동력 있게 일하시는 그 모습을 정말 생명이 된지라라고 이야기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요동쳐서 이웃에게 그것이 보여지고 이웃이 성령님을 통하여 그 말씀의 감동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신앙 공동체에, 아니 내가 속한 신앙 공동체에 믿는 사람의 수를 더하게 하시는 무엇보다도 놀라운 기사와 이적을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보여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내가 이웃을 돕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돕는 것인지 내가 내 선한 행위를 뽐내기 위해서 돕는 것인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것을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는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은 당연한 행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이 어떤 사람은 그것을 잘 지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지키고 잘 아는 것도 중요한데 그 기변에 그 바닥에 깔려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내가 준행할 때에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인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잘 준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드려지는, 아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지 라고 하기보다는 아 이거는 그냥 신앙, 신앙인이면 하지 않아야 돼 라고 하는 막연한 이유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한번 다시 돌아봐야 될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행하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한 문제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굽에서 압제를 당하며 고통을 받고 고난 가운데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출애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회중들은 하나님께 구원받을 때에 애굽의 강물을 건너서 홍해를 넘어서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힘과 능력이 없어서 홍해를 건널 수가 없었어요. 홍해를 건널 수 있는 아무런 도구가 없어서 앞이 캄캄히 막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크고 강한 바람을 불어주셔서 그들을 무사히 건너게 하시고 수많은 이스라엘 군대, 이집트의 군대들을 수장시키셨던 것들을 그들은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들은 지금이라도 당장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지만 그들에게 있어서는 요단강이라고 하는 큰 물결이 그들의 앞을 가로막고 있어서 그들은 들어가고 싶었지만 그것을 건널 수가 없었어요. 그것을 그들은 헤치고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의 시작부터 하나님의 언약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의 권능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출애굽을 하였고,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고, 가나안 땅에서 전투를 하여 승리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 잘 배우고 듣고 보았고 익혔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무엇을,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잘하고 많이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이 아니면, 하나님의 권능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가 고난, 고통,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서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그것을 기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회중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그 이집트 군사들과 싸워서 이긴다고 하는 것은 말이 성립이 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애굽의 군대들은, 이집트의 군대들은 그 당시 그 지역에서 가장 크고 강한 군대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겠지만 그들은 출애굽할 때에 무기라는 거, 싸움에 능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몰살당할 위기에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광야 사십 년 기간 동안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도록 훈련을 받고 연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준행하지 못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았던 것을 기억하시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부여잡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